그래서 일단은 보고 많이 눈에 띄는 병원은 관심이 가시면 무조건 정하지 마시고 상담은 받아보세요. 그리고 경과에 관해서 어느 정도 얘기를 해주는지, 정확히 얘기를 해주는지 그런 것도 체크를 좀 해보시고. 안녕하세요, 닥터 리프팅입니다. 오늘은 SNS 각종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좋은 병원, 어떤 병원을 믿고 고르느냐, 요거 좀 민감한 주제이기도 한데, 좋은 병원이라고 하는 건 나한테 맞는 병원이 제일 좋은 병원이죠. 예를 들어서 되게 유명하다고 소문난 병원을 갔는데 내가 만족을 하면 좋은 병원인 거고, 만족을 못하면 다시는 안 가겠죠. 여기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가서 상담을 받아 보셔야죠. 상담을 받아 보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가셔서 의사랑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게 내가 선택할 때 좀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높겠죠. 병원의 사이즈나 병원의 특징에 따라서 의사 상담을 안 하고 할 수도 있죠. 물론 어떤 측면에서는 더 효율적으로 빠르게 진료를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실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의사 상담을 먼저 하시는 게 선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요. 유튜브나 블로그나 요런 데 하는 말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1 더하기 1은 3이다 라고 하는 말은 틀린 말이지만, 자기의 경험과 개개인의 만족도를 주로 역할로 하는 이런 것들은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서 말하는 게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 하는 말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이 사람이 나한테 신뢰를 주는지, 그리고 이 병원이 사후 관리나 그 다음 실리프팅을 하고, 가장 제가 중점적으로 두는 포인트는 결과를 어느 정도 정확히 얘기를 해주는 것. 이 정도까지는 좋아지고 이건 어느 정도 좋아지고 이건 좋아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얼굴이 나는 지금이 60점인데 100점을 원하지만 80점까지밖에 안 나올 수도 있죠. 이걸 미리 알 수 있는 건 경험이죠. 그러니까 얘기를 해보고 이런 걸 좀 디테일하게 집어주는 병원이 좋다 나쁘다 전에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좀 더 많이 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우리가 음식점 갈 때도 그렇잖아요. 맛집. 저는 검색하고 맛집 갈 때 광고가 잘 돼 있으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는 광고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구나. 그러면 기본적으로 먹을 만은 하겠지. 왜냐하면 이 업장과 광고에 관해서 광고를 이렇게 할 만큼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거니까. 물론 아닌 경우도 있죠. 뭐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듯이. 하지만 보통 이런 광고나 이런 게 많으면 마케팅도 신경을 쓰고, 기본적으로 마케팅을 많이 신경을 쓰는 병원들은 기본적인 진료 퀄에도 신경을 쓰죠. 왜냐하면 가장 좋은 마케팅은 입소문과 오시는 분들의 만족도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보고 많이 눈에 띄는 병원은 관심이 가시면 무조건 정하지 마시고 상담은 받아보세요. 그리고 의사 상담이 되는지 그거는 좀 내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경과에 관해서 어느 정도 얘기를 해주는지, 정확히 얘기를 해주는지 그런 것도 체크를 좀 해보시고, 이게 어떤 거는 만족을 똑같이 해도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은 덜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정확하게 팩트적으로 이거 너무 좋아요 라고 말하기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고, 통증 같은 것도 제가 통증을 일주일, 이주일은 아픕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제가 경험한 통계는 절반 분들은 안 아프세요. 근데 절반은 아프시잖아요. 그러면 아픈 분들을 기준으로 얘기를 해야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는 불편한 경우가 적겠죠. 일단은 저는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고, 광고나 이런 것도 브랜드화가 당연화된 세상에서 어느 정도 신경을 쓰고 어느 정도 열심히 하는 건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걸 보고 판단하실 때 이런 조건들을 좀 생각하시면, 제일 중요한 건 보고만 결정하시는 게 아니라 상담, 의사 상담, 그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를 많이 하는 입장이라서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닥터 리프팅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